안녕하세요. 형중개사 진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회룡역에서 우리 현장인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까지 도보로 걸어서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 직접 걸어보겠습니다. 여긴 우리 아파트 주출입구입니다. 제가 걸음걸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많이 느린 편인데요. 팔 분 정도 걸리네요. 보통 도보로 십 분 안에 있으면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일 호선과 경전철이 십 분 안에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, 또한 의정부의 많은 호재 중에 의정부역에서 강남역까지 한 시간 이상 소요됐던 시간이 의정부역에 개통되는 지티엑스-C로 인해 강남역까지 이십 분대로 단축되는데 회룡역에서는 한 정거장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의정부에는 정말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지티엑스 말고도 미군 공유지 개발 등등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기에 투자든 실거주든 앞으로의 미래 가치로 봤을 때 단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형중개사인 저는 의정부의 계속적인 호재들을 여러, 여러분들께 정확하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. 빠르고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